안녕하십니까, 집사입니다. 오늘은 그 redstone 이용한 레, 아, redstone redstone 스크립트를 리뷰할 건데요. 일단 먼저 이렇게 이거로 이거를 누르시면 이런 거 있고, 이게 제가 그 투미니돈에서 이런 거고요. 이렇게 있고, 여기 여기 중계기, 이거는 레드 중계기, redstone 참나무 창문 있고, 어 여긴 없고, 어, 여기 그냥 피스톤, 여기 끈끈 피스톤이 지금, 아 어디 갔지? 끈끈이 끈끈이 여기 있네. 어 아프리카 티비 하고 싶어도 예, 예. 항상 이걸 이건 항상 항상 할 거고요. 음, 제가 원래 됐을 때 이건 끝나고 잘 이름을 바꿀 겁니다. 제이드 번호로 할 거예요. 이름은 잘 외워둬야 해요. 아이스 헌터. 아, 잘못하다가 헌터 좀 아이스가 될 수 있거든요. 아이스 헌터가 안 되면 헌터 이고 아이스, 아 그거 뭐지? 아 어쨌든 그렇게 하면 됩니다. 다 된 것 같고요. 일단 아 레버 레버 이거 하고 레버, 아 그 나무 여기 있다. 이거 있는데 후이. 어, 소리가 좋아. 후 이렇게 되고요. 레버는 가방, 이거 나무 가방판이나 그냥 가방, 요 가방판이나 똑같죠? 똑같아요. 어차피 다이아몬드 블록으로 하고, 그리고 대, 이렇게 한 피했더니 다이아 이렇게 되고요. 피했던 아, 피했던 이렇게 돼요. 피했더니 근데 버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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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버튼 아, 이것도 있지. 좀 이따가 하기로 하고, 그리고 이번엔 이번에는 회를 그 자동문을 할 건데요. 실수했네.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. 이, 이거 영 점 십이 점 일이에요. 영 점 십이 점 일에 이게 나왔어요. 뭐라? 안 되지요? 이렇게, 그냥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제가 유튜브를 봐, 봤는데, 아, 뭐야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안 봐요! 아우, 정말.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, 호이, 호이, 호이! 하고, 레드스톤 하고, 이렇게 해요. 멈추, 음, 어, 어디지? 아, 편집을 오랜만에 하는 거라 음, 서럽네요. 어, 어디 있지? 한 이 편까지 이어질 것 같아요. 이 편까지 이어졌다.
어딨지? 아, 아, 어딨어, 진짜로. 잔디, 잔디, 잔디. 제가 이거 강제로 하는 게 아니라, 강제로 이렇게, 없, 어, 일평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진짜, 진짜예요. 아, 근데 진짜로 어딨지? 잔디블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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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디블럭 대신 별로 해야지. 아, 잔디블럭으로 하면 더, 더 감독 같죠? 감독 같겠죠? 이렇게 되긴 해요. 어이씨. 다시 해야겠네요. 됐어. 어, 고쳤네. 저기요. 어이. 근데 여기 반대편도 해줘야 더 좋아요. 근데 그래야 반대편도 해야 하니까. 반대편은 꼭, 반대편도 꼭 해야 해요. 으. 여기를 이렇게 해도 되겠죠? 이렇게 해도 되겠죠? 저걸로 해도 네. 이렇게 다음, 다음에 어 이번엔 다른 회는 다음 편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그, 그 그러기 전에 아직 일렀습니다. 이거 까는 법을 알아야죠. 검색 없어요? 여기 영 점 십이 점 일 영, 영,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이 점 일 레드스톤 애드온 누릅니다. 아니 이렇게 뜨죠? 그냥 이미지 눌러요. 이미지 눌러요. 꼭 이렇게 해야만 돼요. 되, 되더라고요. 여기서 그냥 알아서 찾으면 돼요. 이 중에 하나, 하나, 저는 원래는 이, 이거, 이거 눌러요. 이거. 그리고 이거 눌러요.
그리고 이거 눌, 이거 눌러서 애, 애드온, 애드온 설정만 하면 돼요. 네? 알겠습니까? 네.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의심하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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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음, 음, 제가 해봤는데 여기 redstone 이게 없, 안, 없더라고요. 이거하고 좀 달, 이거하고 좀 다르더라고. 으, 으, 그럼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회로, 회로는 다음, 다음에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